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진리를 따르는 삶은 인정에 매일 수 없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알아보시는 표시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이십일 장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이삭이 젖을 뗄 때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풉니다. 젖을 떼는 나이가 대략 세 살이니 이스마엘의 나이는 대략 열여섯 정도입니다. 그런데 사라가 보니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립니다. 놀린다는 말은 비난하고 조롱한다는 의미입니다. 사라는 아브라함을 찾아가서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사라가 기업을 언급한 것은 이스마엘이 이삭을 조롱한 말이 분명 기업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스마엘은 이제 겨우 말을 알아듣는 이삭을 앞에 두고 이 집안의 장자는 자기라고 하며 이삭을 업신여기고 욕을 했을 것입니다. 사라는 이삭이 이스마엘에게 놀림을 당하고 욕을 듣고 자랄 것을 상상했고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의 기업을 이을 자가 아니라는 말을 이스마엘에게 지속해서 듣고 이삭이 자신의 정체성을 바르게 갖지 못하고 성장할 것을 생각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사라가 한 말을 인용해서 율법과 자유를 비교합니다. 이스마엘이 이삭을 조롱하며 너는 장자인 나에게 복종하라 라고 지속해서 요구하는 것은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인 이삭이 종의 아들에게 매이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라의 말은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라는 뜻이고, 이것은 육의 자녀와 영의 자녀가 공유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을 확실하게 말한 것입니다. 로마서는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의 육신의 자녀는 되어도 하나님의 자녀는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이런 의미에서 사라가 한 말은 아이들의 장난을 두고 과하게 반응하거나 질투로 내뱉은 것이 아닙니다. 사라는 영과 육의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고 말한 것입니다. 성경도 이스마엘의 행동이 어린아이의 장난이 아니라 박해라고 알려줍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잠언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느니라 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사라의 슬기를 통해 아브라함에게 영의 현실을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사라의 말을 육신의 관점으로 듣고 심히 근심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사라의 말을 다 들으라고 하시며 이스마엘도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지시대로 신속히 행동합니다. 그는 다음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합니다. 이것은 비정한 행동이 아니라 여종 하갈에게 대가를 받지 않고 자유를 선물한 것이고 하갈이 낳은 자녀까지 내어준 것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는 자녀를 잃는 고통이고 하갈에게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갈은 물이 떨어져서 이스마엘을 관목 덤불 아래 두고 자신은 멀찍이 떨어져서 마주 앉아 아이를 바라보고 소리내어 웁니다. 사실 하갈은 억울할 것이 하나도 없는데 모든 것을 잃은 듯이 한탄합니다. 하나님은 하갈에게 나타나셔서 도우십니다. 이는 하갈의 우는 소리 때문이 아니라 이스마엘의 소리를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마엘은 아직 어린 청소년 나이에 하루아침에 집에서 내쫓기는 충격을 받았기에 그 상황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갈에게 이스마엘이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고 알려주시고 눈을 밝혀주셔서 샘물을 보게 하십니다. 이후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마엘이 청년으로 자라면서 지난날의 상처를 아물게 해주시고 약속대로 용사로 크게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줌으로써 그는 결국 여호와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나는 육신의 관계에 매이거나 끌려다니지 않고 진리를 따라 살기를 힘씁니까? 하나님이 육신의 자녀를 영의 자녀에게서 철저히 분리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결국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따르는 삶은 인정에 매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우선에 둘 때 삶의 질서가 바르게 세워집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주님, 육신의 자녀와 성령의 자녀가 서로 섞일 수 없는 것이 벨리알과 그리스도가 서로 조화될 수 없음과 같습니다. 인정에 매이거나 관계에 매여서 주께서 진리로 주신 자유를 잃지 않게 하시고 신앙의 자유 안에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